집을 지을 때 가장 먼저 하는 공사가 기초공사인데요. 동결선 이하로 터파기한 후 잡석을 깔아주고 다짐을 한 뒤 비닐을 치고 그 위에 버린 콘크리트를 하게 되는데요. 그럼 잡석과 비닐을 왜 까는 걸까요? 혹시나 궁금해하시는 구독자분들 위해 준비했습니다. 알쓸건잡 잡석깔기와 비닐깔기 편입니다. 안녕하세요. 로하스홈 집짓기 길라잡이 홈런볼입니다. 도면 설계 시부터 기초공사 관련해 명기된 내용이 기초 밑에 잡석을 까는 건데요. 반드시 지켜야 할 중요한 과정이기도 합니다. 잡석을 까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 이유는 땅 속의 습기가 기초 콘크리트로 올라오는 것을 차단하기 위함입니다. 콘크리트는 아주 미세한 다공질의 재료입니다. 즉 육안으로는 잘 보이지 않는 미세한 콘크리트 구멍이 모세관 현상에 의해 수분을 흡수하게 되는데, 잡석은 사이사이 빈 공간이 많아 모세관 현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콘크리트의 수분 흡수를 잡석이 일 차로 방어해 주는 거죠. 두 번째 이유는 흙의 진해력을 높이기 위함입니다. 기초는 연약 지반에서 부동침하가 생길 수 있는데요. 잡석을 깔아 다짐하면 단단하고 흔들림없는 기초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결국 잡석 깔기는 진해력을 증진하고 수분의 흡수를 차단하는 일 차 방어선의 역할입니다. 그럼 비닐깔기는 무슨 이유일까요? 콘크리트가 습기를 빨아들이는 걸 방지하는 이 차 방어선입니다. 습기는 습도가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한쪽은 습하고 다른 쪽은 건조하다면 습한 곳에서 건조하는 방향으로 습기는 이동하게 되는데, 일명 모세관 현상이라 부르는 현상인데, 이를 방지하기 위해 비닐깔기를 합니다. 모세관 현상은 이해가 더 필요한데, 물이 담긴 용기 속에 유리관을 세웠을 때 바깥 액체의 면보다 유리관 안에 액체가 높게 나타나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긴 천의 한쪽 끝을 물에 담그면 천 전체에 물이 적셔져 퍼지는 현상도 마찬가지 경우입니다. 이는 콘크리트가 미세한 다공질의 재료이기 때문에 비닐이 없으면 모세관 현상에 의해 습기를 흡수하게 되어 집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터파기한 땅에서 올라오는 습기를 일 차로 잡석깔기로 막고 이 차 방어선 역할로 비닐깔기를 시공하여 습기를 차단하게 됩니다. 홈런볼의 알쓸건잡, 다음에 더욱 다양하고 유익한 정보를 약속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